테슬라 다수 차량에서 배터리 관리 시스템 결함이 잇따르는 가운데 테슬라 코리아의 소극적인 대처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. 이십 일 업계에 따르면 국내에서 판매된 테슬라 다수 차량에서 BMS 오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비엠에스는 차량이 최적의 성능을 낼 수 있도록 제어하고 운전자의 이상 징후를 알려 안전성을 확보하는 등 전기차의 두뇌에 해당하는 시스템인데요. 최근 테슬라 다수 차량에서 계기판에 메사이 칠십구라는 문구가 뜨고 충전 및 주행 성능이 떨어지는 문제가 확인됐습니다. 해당 문제를 겪은 운전자들은 오류 발생 시 충전 불가 및 주행 불능으로 이어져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한다고 입을 모았는데요. 문제는 테슬라 코리아가 잇따른 사례에도 자발적 리콜에 나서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. 현재 보증기간 내 차량은 무상 교체를 받고 있지만 보증기간이 끝난 차량은 약 삼천만 원의 수리비가 든다고 알려졌는데요. 이에 정부도 대책 마련에 나섰는데요. 국토교통부는 지난 팔월 한국교통안전공단 자동차안전연구원에 국내에서 판매된 테슬라 전 차종에 대한 BMS 제작 결함 가능성 조사를 의뢰했습니다. 이는 강제 리콜 절차를 진행하기 위한 절차로 판단됩니다.
기사 유익하셨다.